이천십구 학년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빈칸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Creativity, 창의성이라는 것은 is a skill, 기술인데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we usually consider, 우리가 보통 생각해요. 근데 뭐를요? 어, skill이겠죠. 그 기술을 목적어 빠졌죠. Uniquely human, 여기는 목적격 보어로 보시면 돼요. 독특하게 인간의 것이라고만 생각한대요. 즉, 인간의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기술이래요. 창의성이요. For all of human history, 모든 인간 역사를 통틀어서 we have been the most creative beings, 우리는 가장 창의적인 존재여 오고 있대요. On earth, 지구상에서요. Birds, 새들은요, can make their nest, 그들의 둥지를 만들 수 있고요. Ants, 개미들은요, can make their hills, 그들의 개미집을 만들 수 있고요. 언덕인데 개미집이라고 좀 의역을 하면 돼요. 하지만 no other species, 어떠한 다른 종들도요, on earth, 지구상에 있는 종도 comes close, 가까이 올 수 없대요. 근접할 수조차 없다라는 거죠. To the level of creativity, 창의력 수준까지는 못, 못 미친대요. 그리고 그 창의력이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죠. We humans, human은 그냥 부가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이 display, 나타내는 창의력 수준까지는 근접할 수 있는 동물이 아무도 없대요. However, 하지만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근접하는 생명체가 있나 보네요. 생명체는 사실 아니지만 just in the last decade, 지난 십 년 만에 we have acquired, 우리는 습득해오고 있대요. 지난 십 년 동안 the ability, 무슨 능력을요? To do amazing things, 엄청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습득해오고 있는데 with computers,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부가 설명 들어갔죠? Like developing robots, 특히나 로봇 분야요. 컴퓨터 로봇 분야에서 엄청난 일을 해내고 있대요. With the artificial intelligence boom이니까요. 인공지능 호황기죠. 그렇죠? Of the twenty tens니까 이천십 년에 인공지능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면서 computers, 컴퓨터들이 can now recognize, 이제 인식할 수 있대요. Faces, 얼굴을 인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ranslate languages, 언어를 번역할 수 있고요. Take calls, 전화를 for you, 당신을 위해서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계속 병렬 구조를 잡죠. Write poems, 시도 쓸 수 있고요. And beat players, 선수들도 이긴대요. At the world's most complicated board game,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보드게임도 그 선수를 물리칠 수 있대요, 컴퓨터가.
근데 뒤에는 뭐 몇 가지 예를 들자면요. 이거 관여되는 표현이요. To name a few things. For example 그냥 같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그러니까 이세돌 알파고 이세돌이 졌잖아요. 그렇죠? All of a sudden, 갑작스레 we must face, 우리는 직면을 해야만 한대요. The possibility, 가능성을 직면해야 되는데 동격 that이겠죠, 아무래도요. Our ability to be creative, 창의력, 창의적이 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라는 것이 is not 우리 인간만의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라이벌이 없는 게 아니다. 그 빈칸이 원래 unrivaled라는 거죠. unrivaled. 적수가 없는 게 아니게 된 가능성이 직면을 해야만 한다라고 한 거죠. 말을 돌려서 얘기했는데. 자, 그러면은 얘는 무슨 내용이었냐면요. 창의성은 인간만의 능력이 아니다라는 내용이었었죠. 그렇죠? 그리고 역시나 여러분들한테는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보시면 될 건데 is creativity, 창의성이라는 게 no longer, 더 이상은 uniquely human trait, 독특한 인간의 특성이 아닌가요? 이렇게 되는 게 제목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어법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대시 생략했다 이 부분은 그냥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얘는, 얘는 현재 완료로 써주세요. We were 하지 마시고요. for가 있어서 그래요. for가. 얘는 어법으로 딱히 괜찮을 만한 게 없어 보이긴 하네요. 얘 목적격 관계에서 대시 생략했다 이 정도 그냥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도 지난 십 년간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완료로 써주세요. have가 빠지고 acquired 되면 안 됩니다. 얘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뒤에서 꾸며줘도 괜찮고요. amazing은 amazed가 되면 안 되고요. 여기는 전치사 뒤에 developing 밑줄 쳐서 ing 그대로 지켜주시고요. development 하면 안 돼요. 명사 아닙니다. 동명사로 목적어 잡아주셔야 돼요. 얘도 병렬 구조는 그냥 잘 봐주시고요. 동사로 계속 걸리니까 똑같이 동사 원형으로 잡아주세요. 마지막까지고요. 얘, 얘만 그나마 괜찮죠. 동격 that이기 때문에 which가 되면은 안 돼요. 얘 하나 때문에 어법 문제도 낼 수는 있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다른 변형 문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글의 순서부터 먼저 봅시다. 첫 번째 단락은요. for all부터요. However 앞에까지요. However부터는 robots까지요. with부터 마지막까지 조금은, 아, 이거 네 단락으로 나눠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things랑 여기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고요. A, B, C, D 이렇게 나눠주세요.
문장 삽입 볼게요. 문장 삽입은 이 부분 빼서 다시 넣을 줄 아셔야 되고요. 이 부분 빼서 다시 넣을 줄 아셔야 됩니다. 물론 마지막 쪽은 잘 빼지 않으시거든요. 그래도 뒤에 조금 변형해서 더 글 쓴 다음에 넣게끔 만들 수도 있으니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결사 한번 봐볼게요. 연결사 같은 경우에는 however이랑 to name a few things 이거 for example 된댔어요. for instance. 알겠죠?
이게 그래요?
네, for example이나 for instance 다 예를 들어 라는 뜻이죠. 빈칸 한번 봐볼까요? 빈칸 같은 경우는 결국 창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죠. 창의성이라는 게 컴퓨터를 가지고 놀라운 일을 하고 있었었죠. 그리고 creative가 이제 더 이상 우리 것은 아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creative가 중심 소재가 어휘가 될 수 있겠죠. 서술형 볼게요. 서술형 같은 경우는 요 문장이랑 요 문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